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4월의 첫 번째 주입니다. 알프스 관광단지가 오늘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요즘 그 우리 시장님이 브리핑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밖에서 자주 해요.
집무실이 좀 답답하셨나 보고. 우리 시장님 브리핑을 자주 하시는데 그중에 중요하다 싶은 소식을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한 도시가 이렇게 잘 살기 위해서는 특정 구역만 발전해도 안 되죠. 동구, 북구, 울주군 다 같이 골고루 발전하면서 서로 좀 균형을 맞춰 나가야 그 도시가 잘 사는 도시다라는 얘기가 나올 텐데, 울산시가 이 울주군 삼동면 일대를 영남 알프스와 연계한 자연 휴양 관광단지로 조성을 한다고. 영남 알프스가 좀 문제가 뭐냐면 구봉 완등, 그러니까 지금 전국적으로 굉장히 유명해졌어.
네. 은.
근데 산만 오르고 가버리면 안 되잖아.
아,
산만 올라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가서 그냥 은하 끝, 이게 아니라 거기 오신 분들한테 우리 울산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보자는 거야.
뭐가
관광객 수요에 맞는 호텔, 콘도 등 고급 숙박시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골프장, 승마, 또 스파, 워터파크 등 각종 휴양 문화시설을 만들어서 사계절을 즐기는 어떤 관광 명소로 만들겠다라는 거야.
오르게 하네요. 네. 거의 뭐 강원랜드 느낌으로.
강원랜드는 이제 이거잖아.
요것도 있고 뭐 골프 뭐 이런 것도 다 하게 돼 있고.
골프도 있고 돈 날리신 분들과 자동차 타려고 거기 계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과도한 도박은 여러분의 인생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네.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관광명소는 영남알프스 반구대 암각화, 또 전시 컨벤션 센터와 연계해서 연 200만 명이 방문하는 울산 관광의 새로운 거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알프스 산 왔다가 그냥 가지 말고,
그래. 뭐 하다못해 백숙이라도 좀 먹고
등옥온천 밑에 가면 백숙집 쫙 있잖아.
소뚜껑 거꾸로 해가지고 한 마리 다, 아, 이거 아닌가요?
아니, 그건 아니고. 자, 그리고 울산시는 오늘 8월부터 정부 부처와 협의를 마치고 조성 계획을 수립해서 2025년 말이면 알프스 관광단지를 만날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 2022년이니까 3년 안에 조성을 해서, 그럼 우리도 좋아.
아,
사실 등옥온천을 가보면 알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뭐 무슨 모텔은 많더라고요.
어쨌든 우리 울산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에 계신 분들도 오셔갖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울산의 도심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지 않을까.
울산에 참 보면은 오른쪽에는 바다가 있고 왼쪽에 산이 있고, 예.
그렇지. 산이 있지. 네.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으니까.
그런 도시가 흔치 않아요. 요거 제가 볼 때는 크게 성공할 거라고.
그럼 저희가 여기 무슨 투자를 할 수는 없을까요?
땅을 사볼까?
요 정도면은 아.
너 한 2억 있니?